오늘 시편 백삼 편에 보면 모든 병을 고치시는데 우리의 체질을 따라 체질을 아시고, 그래서 오늘은 체질병의 치유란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마 선생께서 사상의학을 말씀하시면서 천부적으로 장부에 허실이 있다, 희노애락이 있고, 그래서 체질에 따라서 음식을 또 모든 것을 대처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태양인, 태음인, 또 태, 어, 소양인, 아, 또 소음인, 이렇게 체질 따라 질병도 예방해야 된다. 아, 서양의 혈액형 어, 있죠. 혈액형에 따라 성격이 다르다. 이것도 어, 그냥 백 퍼센트 믿는, 뭐 많이 믿는 데는 일본하고 한국밖에 없다고 그래요. 아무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구약이나 아, 신약에도 피는, 특히 신약, 구약에 피는 생명이다. 아, 고기를 피째 먹지 말라. 피는 생명이기 때문에 그 생명을 고기와 함께 먹어서는 안 된다. 레위기 삼 장을 보면 속죄제를 하는데 제사장이 손가락으로 피를 찍어서 성소 휘장을 일곱 번 뿌리고 번제단에 쏘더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칠 장 이십칠 절에는 무슨 피든지 먹으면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래서 우리 옛날에 선짓국을 아주 열심히 믿는 분들은 우리 한국 사람들도 안 먹는 경우가 있었어요. 십칠 장 십일 절 레위기에 보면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다. 아, 피는 죄를 속죄한다 그럽니다. 신명기 십이 장 이십삼 절에는 피는 생명인데 피를 아, 먹지 말라, 그렇게 또 얘기를 해요. 자, 신약에 들어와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에 뭐라고 그러냐? 죄사함을 얻게 하기 위하여 많은 사람을 위해 흘리는 나의 피, 언약의 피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피를 흘리는 것은 피를 먹는 것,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라. 그래서 떡과 포도주가, 왜 포도주를 어, 어, 먹고 떡을 먹느냐고 어, 믿지 않는 음식점 사장님이 물어봐요. 아, 과거에는 다녔대. 이게 상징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해줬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그러니까 뭐예요? 구약에서 얘기하는 피는 생명이고 속죄의 기능이 있고 정화시키는 기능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대신 예수님이 우리의 를 위하여 그 피를 쏟는 것은 자기의 생명을 주는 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 피는 어, 부산물을 제거하는데 특히 신장, 요새 신부전증, 신장 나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혈액순환, 아, 저도 다른 병은 없는데 혈액순환이 조금 어, 어, 문제가 있다, 조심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나이는 아직 젊은데 신장 투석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더러운 피가 노폐물을 이렇게 어? 정화를 시켜줘야 하는데 정화를 못 시켜주는 거예요. 고지혈증, 혈액순환 장애가 있어서 특히 모세혈관이 좁아지면서 이게 문제가 생긴다. 특히 또 어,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게 피가 전체를 잘 돌고 나쁜 피를 흘러주고 다시 영양분을 오고, 이게 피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런데 그래서 물어봤어요. 혹시 피를 빼본 적 있냐고. 근데 어? 피를 어떻게 빼냐고. 히포크라테스도 어, 야, 저, 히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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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 의학의 아버지도 피를 빼라고 한 적이 있고, 어, 한 적이 있다. 근데, 아, 너무, 어, 동양의학에 피를 빼는 게 이제 어혈, 그걸 피가 뭉친다, 부항을 하고 사혈하고 피를 빼주는데 조금 더 들어가면 흡선 치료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모든 건 나쁜 피를 빼기만 하면 된다. 서양의학을 안 믿어요. 수술을 안 믿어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그걸로 또 고치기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아, 그래서 이게 옳다 저게 옳다가 아니라 아, 조금 어, 넓은 마음으로 또 좀 자세히 또 따져보고, 그래서 어떤 경우 이 피 때문에, 신장 때문에 젊은 나이인데 아직 결혼도 안 해봤는데 이런 경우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이 피 문제가, 피 문제가 왜 중요하냐? 모든 몸을 순환하는데 피가 나빠지면 이게 잘 돌아가지는, 순환이 안 되는 거예요. 순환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체질, 이것을 묵상하다가 체질, 체질에 따라서 어떤 분은 위장 쪽이 안 좋은 분, 또 어떤 분은 뼈 쪽이 안 좋은 분, 또 어떻게 보면 이게 좀 더 나가면 유전병이 있어요. 어떤 목사님은 부모님이 간암으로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자기 형제 중에 지금 세 명이 간암으로 돌아가시고 한 분이 간, 간 때문에 고생하시고, 이분도 얼굴이 시커맸는데 이번 주에 만나뵈니까 얼굴이 환해지고 좋아졌어요. 이 어떻게 보면 디엔에이로 체질적으로 특히 또 유전적으로 내려오는 것이 얼마나 이게 내 뿌리가, 내 몸이 그렇게 됐을 경우 평생 고생하는 경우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체질 때문에 안 된다, 유전 때문에 안 된다, 그런 것도 원래 몸으로 그 구성이, 뿌리가 아, 그렇게 됐기 때문에 어렵고 약하고 약체로 태어난 사람이 가, 가, 갑자기 강체가 될 수가 없어요. 음. 또 뭐 강한 몸으로 잘 했더라도 그걸 방심하고 교만하면 어떻게 돼요? 그래서 골골 팔십 세, 백 세, 요새는 백 세라고 그래요. 그래서 관리의 책임도 우리에게 있는, 그러나 내가 약체로, 체질적으로 아니면 유전적으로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이것을 잘 관리하고 또 잘 섭생하고 또 요새 건강기능식품도 있고 또 그런데 체질적으로 약한 분들이 있어요. 이것이 약으로도 안 되고 이것으로 안 돼요. 저것으로 건강으로도 운동해도 안 돼요. 그럴 경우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저는 요즘 번개불이 한번 나무를 그냥 쫙, 그냥 그 큰 나무가 그냥 바짝 타버리고 치료의 광선. 아, 이번 주에 대개 보면 뼈가 아프면 허리가 아프더니 이 목이 아파요. 이 뼈가 어떻게 됩니까? 다리가 이제 궁둥이가 아프고 다리가 아프고 종아리가 아프고 그다음에 마지막은 발이요, 발. 딛지를 못해요. 그런데 이번 주에 만난 분 중에 어떤 분이 계시냐? 발의 셋째, 넷째 그쪽, 그쪽 발가락 그쪽 있는 신경이 조금 이게 그래서 수술을 했는데 이게 더 안 좋아진 거예요. 이 년 전부터, 이 년 전에 저, 저 안 좋아져 수술했는데 이것이 어디로 타고 들어가냐? 위로 타고 들어가요. 나중에는 다리가 아파요. 허리가 아파요. 어디까지 아파요? 머리가 아파요. 머리가 빠져요. 못 먹어요. 그래서 전체 말초신경이 아주 그냥 아프고 통증을 느끼는 걸 봤어요. 자, 내가 어떤 계통이, 어떤 시스템이, 체계가 무너져 있다, 약하다 한다고 해서 어, 방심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유전병, 체질병도 어, 그렇게 고치기만 하면, 나면서부터 한쪽 눈이 안 보이는 분이 어, 어, 아들이 그렇다고 그래요. 그런데 성경에도 보면 요한복음 구 장에 나면서부터 안, 저, 안 보인 분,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그 부모 때문에, 조상 때문에 그렇습니까? 어떻게 보면 뭐 태어날 때부터 그랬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병이다. 예수님은 결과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치유만 되면, 하나님의 기적으로 치유만 되면 이것이 영광을 하나님을 드러낸 통로가 된다고 얘기합니다.
아, 사도행전 삼 장에도 누가요? 베드로가 나면서부터 사십 년 동안 앉은뱅이 된 자, 거기 성전에 앉아있는 자, 유명한 자요. 구걸쟁이고 어? 어, 돈을 달라고 하지만은 모르는 사람이 없는 사람이요. 그 사람을 고쳐버린 거예요. 그 한 건으로 베드로는 떠버린 거예요. 베드로는 끝나버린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내가 우리 어떻게 보면 성경을 볼 때 이 한, 하나의 문제가 근본이 뭐냐, 뿌리가 뭐냐, 그 의미를 추적하면서 체질을 바꿔버리고 유전병을 바꿔버리고 또 나의 체질이 몸뿐이 아니라 성격도 뭣도 혈액형이 이렇기 때문에 안 된다 저쩐다, 그 사고방식을 뛰어넘으면, 나의 한계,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으면 하나님이 역사하면 변화가 체질의 변화, 체질을 아시는 분이 체질도 아시, 바꾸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특히 구약에 보면 민수기 오 장 이 절을 보면 뭐라고 했어요? 예, 나병 환자, 아, 이쪽은 부정한 자. 두 번째가 유출병 있는 자, 예, 유출병 있는 자. 세 번째가 시체를 만진 자. 부정한 자 진 밖으로 내보내라 이 말이에요. 진 밖으로 내보내라. 근데 오늘은 지난 주일, 주일에는 뭘 했어요? 나병 환자에 대해서 얘기했고, 오늘은 유출병. 정상적인 피를 흘린다고 해서 어떻게 보면 뭐가 문제가 생기면 피를 흘려야 돼요. 그리고 또 이게 뭉, 저, 저 응고가 돼야 돼요. 정상적인 빈분, 분비물이 있는가 하면 비정상적인 빈분, 분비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정상적으로 부부관계를 하면 부정하되 일 일 동안만 부정하는 거예요. 근데 여자의 생리는 칠 일 동안 부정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 비정상적인 유출물. 불진 밖으로 내보내고 불결기를 지나도 열흘 동안 계속 유출되면 부정한 거 모든 게, 그게 닿는 것도 다 부정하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 유출병, 부정출혈이 부정기적으로 또 항상 이게 있는 자는 어떻게 돼요? 부정한 자예요. 이분이 만진 것도 부정한 자고 앉은 자리도 부정한 자고. 그런데 지금 이게 지금 어떻게 여기 보면 부정 상태가 계속되면 격리돼야 돼요. 진 밖으로 못 보내야 돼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거기서 빠져나온지 어떻는지, 그 당시에 또 유대교가 또 제대로 이걸 안 했는지 그게 지금 뭐 군중 사이로 들어왔어요. 두 번째는 전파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심각하지 않게 유출병이 있으면 좀 보일 텐데 그걸 통솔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레위기 십오 장 삼십일 절은 부정한 중에 있는 자는 격리돼야 되는데 왜? 그렇게 할 게는 죽여라 이 말이에요. 죽지 않게 여기서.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세 가지가 지금 무시하는 거예요. 부정상태 격리도 무시하고 전파 가능성도 무시하고 예수님도 여기를 접촉하는 걸 보면서 또 오늘 말씀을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여인이 부정하게 되면 모든 게 부정하게 되는데, 예, 이 여인이 지금 뭐요? 자기가 만져서는 안 되는데 누구를 만져요? 예수님을 만진 거예요. 예수님이 보니까 아니 손만 대고 안수만 하면, 손만 만지면 나와버린 거예요. 이번 주에 어떤 분이 뇌출혈로 이십칠 년 전에 수술을 했어요. 좋은 직장 다니다가. 그러면서 지금 다른 걸 다 고쳤는데 뭐가 하냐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예, 듣기는 다 들어요. 그리고 식사할 때 좀 부자연스러워요. 그러면서 저한테 어, 마가복음 칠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에 귀 먹고 말 못한 자, 어눌한 자가, 어, 말 못한 자가 예수님 앞에 왔어요. 어? 귀 먹고. 근데 귀에다가 손가락을 대고 혓바닥에 침을 뱉어서 뭐 했어요? 이걸 고쳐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뜻이 무엇이냐 이 말이에요. 어, 그게 뭡니까? 그걸 지금 저더러 고치라는 얘기예요. 귀는 이제 괜찮으니까 혀를 어? 침을 대든지 누구는 혓바닥을 꺼내놓고 그냥 거기를 어? 어, 강하게 해서 쫓으라고 하는데, 아니 벙어리 된 자도 고친 경우가 있더라 이 말이에요. 고친 경우가 있더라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모든 것이 그냥 무조건 된다고만 하지 말고 오늘 유출병에 들고 부정한 자, 이 자가 예수님의 손만 대면 낫는 거예요. 근데 나는 지금 십이 년 동안 여기 보면 의사에게 많이 당했어요. 이 약이 좋다, 저 약이 좋다, 이게 좋다, 저게 좋다. 어? 그 당시에 정상적인 거 인정받는 의학도 있지만은 또 어? 전통적인 의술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하, 형색이 피를 계속 흘렸으니 형색이 좋겠어요? 삐쩍 마르고 벌써 어? 오랫동안 이게 병이 있는 분들은 식사가 잘 안 돼요. 그냥 마를 수밖에 없어요. 왜? 시달리기 때문에. 그런데 가만히 생각하니 예수님이 나를 만져주면 좋은데 예수님 앞에 가기 전에 사람들한테 차단을 당해요. 누가 거기에 있어요? 또 제자들이 우글거리고 있고 사람들인데 저거 형색이 유출병인데 줄줄 흐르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 군중 사이의 허점, 거기를 뭐 몸도 작으니까 기어 들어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거예요. 예수님의 나를 만지면 좋은데 여기 보면 그렇게 생각함이라라.
여기 백부장의 믿음을, 내 믿음대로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던데, 백부장도 뭐라고 했습니까? 아니, 다 가서 만져주기를 원하는데 백부장은 예수님 올 필요 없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만 하면은 될 텐데 뭘 오십니까? 그러니까 뭡니까? 우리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믿음에 대해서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더 깊이 말씀 속에 들어가다 보면 뭐가 이제 말씀의 비밀이 열려요. 어떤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서 뭐예요? 꼭 만져야만 되느냐 이 말이에요. 어떤 때는 뼈 같은 경우는 제가 보니까 만지고 해야 빨라요. 그냥 하는 것보다. 말로만 해도 된다는 믿음이 제일 좋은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 안 되면 안수해서, 안 되면은 그걸 안차리라고 하고 만진다고 그래요. 어, 아프리카를 보니까 만져가지고 시체를 살린 사람도 있는 걸 봤어요. 이건 뭐냐? 저 예수님이 나를 만져서 예수님 것이 나에게 전이 되고 전가되고 예수님의 생명의 능력이 나한테 오면 내가 아무리 지금 부정하게 되고 죽음의 세력이 나를 엄습해 있다 할지라도 그걸 쫓아내버리고 생명이 내한테 와서 내가 살아나는 역사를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의 믿음을 가져야 돼요. 믿음을 가져야 되는데 어떤 믿음을 갖느냐? 이 여인의 믿음은 창조적인 믿음이에요. 그냥 보통 딴 사람이니까 따라가는 믿음이 아니에요. 백부장의 믿음도 창조적인 믿음이에요. 나와의 관계에서 이런 관계는, 이런 믿음은 어떤 분은 그러다 보니까 밀가루를 뿌리기도 하고 어떤 분은 뭐 하기도 하고 하니까 다른 사람도 따라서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어, 그렇다고 그것을 뭐 이단이라고 할 건 없고, 어, 그런 경우도 있죠. 아니요, 그게 다가 아니요. 실질적으로는 뭐, 어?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거고, 그건 하나의 도구로 침을 뱉는다든가 귀를 댄다든가는 느끼도록 인간이 더 생생하게 그림 언어로, 상징어를 그림 언어로, 몸의 언어로, 신체 언어로 보여줌으로 더 정확히 인식시키는 방법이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뭐요? 여기 보면 이 여인은 해도 해도 안 된다고 의구심을 갖고 의심을 가질 수가 있어요. 안수 한번 받아봐도 해봐도 안 된다. 그러나 끝까지 믿는 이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누구에 대해서? 예수의 능력을 끝까지 믿는 거예요. 여기 보면 예, 마가복음 육 장 일 절에 보면 이 여인하고 대조된 게 나와요. 뭐가 나와요? 선지자가 고향에서 칭찬 못 받는다 이 말.
다른 데 가서 존경을 못 받는 게 없는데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인정을 안 해요. 왜? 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사용된 걸 봐야 되는데 저 사람이 허점 잘못된 거 그거에 인식됐고 어릴 때부터 그 모든 게 부정적인 게 있다 보니 그걸로 판단. 우리는 사람을 판단할 때 저 사람이 허점이 있고 저 사람의 문제가 있더라도 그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기를 원합니다. 아멘. 완전한 사람 없어요. 자기는 완전하나? 자기는 완전하지 않으면서 저 사람은 완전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리는 열려있는 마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접촉점이 뭐냐? 옷자락을 만진 거예요. 옷자락을. 이게 구약에서 옷의 술, 민수기 십오 장 삼십칠 절을 본 옷단술, 청색끈으로 귀에 술을 만들어서 너희가 이게 옷에 저, 저 술을 만들어서 어, 어, 옷자락에 좋은 거 보면 이런 게 있잖아요. 그게 예, 마무리가 잘 돼야 되지. 명품이 그냥 명품이 아니에요. 그런 게 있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무슨 뜻이냐? 방종하지 말고 옷의 술을 보면서 아하, 거룩하게 내가 살아야 되겠구나. 특히 제사장이 그 뜻에서 옷의 술, 옷자락 끝을 얘기해. 이게 뭐요? 접촉점이요. 예수님과 나의 접촉점. 저 능력 있는 사람과 나의 접촉점. 누구는 그래요. 내가 기도를 많이 했는데요. 당신은 뛰어봤자 벼룩이요. 안 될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한테 가야 돼. 능력 있는 사람. 당신이 아무리 열심히 해도 그 순간 아직까지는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지금 그런 능력 있는 사람한테 찾아가고 안수를 받고 뭐 해야지. 유명하다고 능력 있는 거 아니에요. 말씀 좋다고 능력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사용하는 하나님 은사를 사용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을 귀하게 여겨야 돼요. 예언자, 선지자가 어, 지난주에도 말했지만 제사장이 고치는 게 아니에요. 선지자가 고쳤어요. 제사장은 아론은 안 고쳤어요. 모세가 고쳤고, 제사장이 안 고치고 엘리사가 고쳤고, 지금 예수님이 능력 있는 자니까 이를 찾아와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요, 믿지 않음을 이상하게 생각했더라 이 말이에요. 어, 고향 사람들이 믿지를 않아요. 그냥 거기서 기적을 안 보여준 거예요. 안 나타낸 거예요. 믿는다는 것은 똑같이 들어도 다른 거예요. 그래서 받아들이 어떻게 수용하고 어떻게 반응하느냐는 나에게 달려있는, 같은 말씀을 들어도 같은 은혜를 받아도 같은 능력이 흘러나가도. 그런데 여기서 보면 뭐냐, 예수님은 이 의식적 부정, 율법을 지키는 분인데 율법을 무시한 게 아니에요. 다 지켰어요. 정결 의례를 지켰어요. 그 당시에는 유대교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의식적 부정, 그것에 겉에만 보고 하는 게 아니라 근본적 실제적인 반대, 부정의 근원을 퇴치해버린 능력이 예수님 안에 있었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주체하지 못하는 강력한 힘이 되자마자 순식간에 즉시로 자동적으로 분출, 품어나오는 거예요. 안수 손대자마자 기적이 순간적으로 접촉할 때, 그때 야이로의 회당장의 딸이 죽었다고 하니까 믿으라, 안심하라. 언제 가보니까 다시 살아났어. 언제 그랬냐? 그때. 백부장의 신하가 나을 때가 언제냐? 예수님이 네 믿음도 될지어다. 그때 믿음이 나한테 부딪힐 때, 성경을 읽다가 설교를 듣다가 기도하다가 어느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때, 응답의 때, 능력의 때, 그때를 놓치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시스템 체계적으로 소화기계통, 위장, 뭐 어떤 분은 뼈, 신경계통, 당뇨, 체질병, 어떻게 보면 더, 더 넓게 보면 유전병, 이런 병도 하나님이 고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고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어떻게? 피의 순환같이 온몸을, 어? 소화기계통은 소화기계통 안 좋은 분은, 어? 그게 두 전체가 안 좋을 수, 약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신경, 근육, 뼈, 그 계통 시스템을 강화시키면 되는 거예요. 그걸 뭘로? 피가 돌듯이 더러운 피를 빼내버리고 새로운 피, 좋은 피를 돌리게 하듯이 우리의 육체의 피를, 더러운 피를 빼버리고 죄의 피를 빼버리고 성령의 피, 거룩한 피로 할 때, 거룩한 자, 여기 마가복음 일 장 이십사 절에 귀신 들린 자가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님을 얘기합니다. 열왕기 하 사 장 구 절에도 수넴 여인이 자기 아들을 살린 엘리사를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레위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도 거룩하게 하시는 이는 여호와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능력, 거룩한 그 자를 통해서 그 안에 품어있는 모든 게 분출될 때 우리는 그 능력이 우리 안에 흐르는 성령이 충만하고 어느 때가 되면 그것이 분출하고 표출될 줄로 믿습니다. 예, 간증 안 하고 마치려고 그래요. 이번 주에 많은 분들이 예, 서로 주고받은 게 있어요. 미국에서 에이지티, 예, 지금 같은 노래 콘테스트하고 뭐 특별히 무슨 행, 태권도도 거기 가서 한번 보여주고 가지고 그런 적이 있는데, 제니라는 서른 살 먹은 현역 가수가 아, 몸이 안 좋아요. 신앙이 있어요. 그런데 와서 아, 아, 가수가 노래를 불렀어요. 자작곡이에요. 일 분 오십 초짜리. 그런데 얼굴에는 아픈 기가 안 보여. 근데 뭐냐? 폐, 간, 척추가 망가져서 지금 이 퍼센트의 생존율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암의 진단을 받았어요. 그런데 노래가 뭐냐? It's okay, it's alright. If you are lost, 내가 길을 잃었을 때 It's okay, it's alright. 그래도 괜찮다 이 말이에요. 이 퍼센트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구십팔 퍼센트가 없어졌지만 영 퍼센트보다는 음? 비할 수가 없다. 이 퍼센트가 희망할 수 없는 그 장소에서 희망을 노래하고 믿을 수 없는 그 장소에서 믿하고 나는 강한 사람이다. 선택은 나에 달렸다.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나는 행복하기로 결정을 했다. 살아있는 동안 이 병도 무시하는 거예요. 하, 할렐루야. 그래서 노래는 뭐 그렇게 안 되지만 그 심사위원이 뭘 눌러 골든 버저를 눌러서 준결승전으로 바로 올라갈 수 있도록 하면서 지금 기독교 계통에 특히 또 미국의 뉴욕에 계시는 허연 목사님이 재작년에 제가 태국에서 만난 적이 있어요. 같이 골프도 친 적이 있어요. 그런데 이분이 그것을 한국에 지금 쫙 퍼뜨려서 보여주고 있는 걸 보면서 아, 어메이징, 할렐루야. 우리가 그런 자 되기를 원합니다.